안녕하세요, 승업입니다. 이번 영상은 FL e스포츠의 레트로 키보드 og98 제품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L e스포츠의 OG 시리즈는 이렇게 full 배열도 있었고요. 또 이런 tenkeyless 배열도 나왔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이 오지 구십팔은 딱 그 중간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국내 정식 발매 제품이 아니라서 설명서는 영문으로 되어 있고요. 패키지 내부 구성품은 에이 투 씨 케이블, keycap and switch puller, 그리고 keycap 쪼가리가 몇 개 들어있었습니다. 오, 요거는 윈도우 키고요. keycap의 두께가 굉장히 두꺼워 보이네요. 음, 재보니까 일 점 오팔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음, 상당히 두꺼운 편이죠. 여기 들어있던 스페이스바 같은 경우는 요 앞에 부분이 굉장히 부드럽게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뒷부분처럼 이렇게 엣지가 서 있는 게 아니라 둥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키보드 보여드릴게요. 바닥에 두고 플라스틱 커버를 꺼내줍니다. FL e스포츠라고 적혀 있고요. 포장재를 벗겨내 볼게요. 종이로도 이렇게 쌓여 있네요. 벗겨주고 짜자잔, FL e스포츠의 오지 구십팔입니다. 요 이에스씨부터 에프 원 사이의 간격이 되게 좁고요. 좁고 좁고 이렇게 에프 십이 바로 옆에는 print screenshot 키가 있습니다. 자, 옵션 키들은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이 점 사 지 무선, 유선, 블루투스 전부 다 이렇게 toggle 스위치를 통해서 연결이 가능하고요. 스페이스바 바로 옆에는 Alt, Function, Control 세 개의 키가 있고 방향키 바로 옆에는 이렇게 짧은 우측 Shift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number pad가 살아있는 배열인데 영 번 키가 이렇게 반토막이 났죠. 이렇게 되면서 full 배열과는 이 정도 차이가 나고요. 얘를 치우고 tenkeyless랑 비교를 해보면 자, 이렇게 거의 큰 차이가 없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배열의 특징은 가로 사이즈는 요 tenkeyless만큼 유지를 하되 number pad 키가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숫자 키를 이렇게 오른쪽에서 쓰는 게 익숙하신 분들에게 좋은 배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full 배열의 옵션 키 레이아웃에 많이 익숙하신 분들은 또 이 배열을 사용하시면은 delete, insert, page up, page down 여기에 있고, 예, home end는 이렇게 function 키와 조합을 해서 눌러줘야 돼가지고 여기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한테는 조금 불편할 수 있지만 책상 사이즈라던가 그 외 다른 이유 때문에 마우스 공간을 이렇게 확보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키보드의 무게는 일 점 이삼 킬로그램 정도가 나가고요. keycap을 제거할 수 있고 스위치도 제거가 가능합니다. 제가 리뷰하는 제품은 윤활 처리가 된 아이스 민트 축이 끼워져 있고요. flex cut이 들어간 피씨 보강판에 기판은 엘이디가 아래에 있는 정방향 hot swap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강용 stabilizer에는 이렇게 윤활제가 잘 발라져 있고요. 스페이스바 바로 옆에는 이렇게 스펀지가 채워져 있네요. 내부에는 이렇게 흡음재들이 꽉꽉 채워져 있는데 뭐 특별한 부분은 fat pad가 들어간 거랑 가장 맨 아래에 실리콘 base pad가 들어간 것, 그러니까 실리콘이 두툼하게 들어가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는 이렇게 살짝 눌러보면은 미세하게 푹신푹신하게 들어가는 거를 보실 수 있고요. number pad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살짝. 많이 낭창낭창한 편은 아니에요. 그리고 피비티 재질의 키캡 표면은 굉장히 부드러운 편입니다. 정말 아주 미세한 거칠기가 살짝 있지만 되게 미끄럽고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키보드 이렇게 뒤집으면은 유선으로 연결하거나 충전할 때 쓰는 커넥터가 여기 있고요. 하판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범폰이 총 다섯 개 붙어져 있네요. 그리고 경사 조절도 이렇게 다리를 펴서 가능합니다. 그리고 키보드 측면에 이 점 사 지 무선 커넥터가 숨어져 있습니다. Stabilizer 상태도 체크를 해봤는데 어, 시원하게 잘 잡혀 있네요. 아주 좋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타건 테스트 바로 진행해 볼게요. 이 점 사 지 무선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이렇게 예쁘게 들어오네요. 저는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줄여주도록 할게요. 그래도 이렇게 Num Lock이랑 Caps Lock은 누르면은 이쪽에도 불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쪽에 있는 인디케이터에도 이런 식으로 들어오지만 이렇게 키에도 하나하나 불이 잘 들어오네요. 자, 이렇게 오지 구십팔을 타건해 보았습니다. 여기 박혀있던 아이스민트 스위치는 시원한 타건음이 매력적인 스위치입니다. 키압은 가벼운 편으로 굉장히 부드러운 타건감을 느낄 수 있었어요. FL e스포츠의 오지 시리즈 같은 경우 대체적으로 자극적이지 않은 얌전한 정돈된 울림을 들려주는 키보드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박혀있는 이 시원시원한 아이스민트 스위치와 조합되면서 전체적인 타건 느낌이 답답하지 않고 너무 자극적으로 튀지 않는 점이 저는 매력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방금 타건해본 오지 구십팔과 오지 팔십칠은 같은 아이스민트 스위치가 체결이 되어 있어서 제가 비교 타건을 좀 해봤거든요. 근데 이 팔십칠이 좀 더 미세하게 시원한 느낌? 좀 정돈되지 않은 맛이 있었고, 구십팔 같은 경우가 살짝 더 묵직하게 정돈시켜주고 잡아주는 맛이 있었습니다. 이게 하우징의 크기는 비슷한 편인데 좀 이렇게 아주 미세한 차이가 있었네요. 어떻게 보면은 다른 키보드들도 이 구십팔 배열이 좀 더 타건감이 항상 좋은 경우가 많았어요. 이거는 저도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이 오지 시리즈는 이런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날리는 느낌의 키보드가 싫으신 분, 얌전히 정돈된 느낌의 타건감을 좋아하시는 분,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이 레트로 클래식 디자인의 키보드를 소유하고 싶으신 분, 이 부분이 진짜 어떻게 보면 정말 큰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정돈된 타건감의 레트로 클래식 키보드 오지 구십팔 제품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